네, 안녕하세요. 네딸바입니다. 오늘은 탈중앙화, 이 비트코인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탈중앙화에 대해서 너무 뭘 모르고 계신 분들이 많아서 라고 하면 좀 기분이 나쁘시겠죠? 네, 조금 이렇게 공격적으로 <laughs> 표현하기보다는 이 탈중앙화라는 것에 대해서 너무나 많은 오해가 있어서 한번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트위터에 이런 주장을 하는 분들이 정말 그 심심치 않게 보이는데요. 이거 가격 올라가면 항상 있는 주장이고, 그 이티에프가 올해 승인되면서 더 가열차게 <laughs> 주장을 하고 계시죠. 달러 패권, 구제 금융과 같은 금융 권력 집중화가 싫어서, 그러니까 이런 걸 반대해서 나온 게 비트코인 아니냐. 근데 고래들이 수만 개, 수십만 개씩 갖고 있잖아. 게다가 이티에프까지 나와가지고 전통금융, 레거시 금융까지도 지금 다 독점해 나가는데 이 뭔 놈의 탈중앙화냐. 비트코인은 탈중앙화에 실패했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근데 제가 한번 이런 오해를 왜 할까를 잘 생각해 봤는데, 아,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그동안 비트코인 이전에 있던 모든 것들은 실은 보유의 중앙화가 결국 그 프로토콜의 권력, 그러니까 그 시스템의 권력을 장악하는 거랑 일치했거든요. 이런 거 생각해보면 진짜 지분증명 피오에스로 거꾸로 간 이더리움은 진짜 삽질을 한 거고, 그, 아, 뭐 삽질이라기보다는 그 알고 한 거겠죠. 처음에 pre-mine 한 애들이 이제 오늘도 뭐 비탈릭 한 또 뭐 staking 이자 따박따박 받은 거 이백 개인가? <laughs> 코인베이스에다가 한 몇 억 또 갖다 팔았던데 이제 뭐 용돈 쓰려고 하는 거겠죠. 아무튼 내가 어떤 그 시스템에 해당 자산을 많이 갖고 있으면 그 시스템을 장악할 수 있는 권력까지 얻는 게 흔한 상식이었고, 그게 어떤 기본 베이스다 보니까 아, 이런 주장을 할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자, 어, 비티씨에 미친 사나이님의 이 트위터는 정말 백만, 천만 view 가야 됩니다. Transaction 서명 경험 열 번 미만 아니면 개인 지갑 없는 사람, 비트코인에 대한 견해 언급 금지, 아가리 여무르셈, 지가 모른다는 것도 모르는 상태임. 네, 이게 뭐 처음 들으면 아, 뭘 그렇게까지 얘기해 하실 수도 있지만 이게 진실입니다. 뼈아픈 진실이에요. 그러니까 비트코인 회의론자들의 거의 대다수는 비트코인을 가져본 적도 사용해본 적도 없이 보통 이렇게 비트코인이 어쩌다 저쩌다 얘기하죠. 자, 아무튼 비트코인의 탈중앙화에 대한 그 근본, 그 핵심은 뭐냐? 얼마나 많은 비트코인 그 수량이 분산되어 있냐랑은 아무 상관없어요. 뭐가 중요한 거냐면 그 비트코인이라는 시스템 있죠. 뭐 총량이 이천백만 개고 십 분마다 컨펌 한 번씩 일어나고 뭐 그 안에서 어떤 규칙을 따라야 되고 채굴은 앞으로 뭐 사 년 그 이십일만 블록마다 어떻게 되고 난이도는 이천십육 블록마다 어떻게 조정되고 막 이 비트코인이 돌아가는 규칙, 그 프로토콜의 룰을 아무도 통제하지 않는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왜 회사에서 저희 팀장님 우리 우선순위가 어떻게 되죠? 우리 프로젝트 다섯 개 중에 뭐 뭐를 제일 먼저 해야 돼요? 라고 했을 때 어 이거 삼 번하고 사 번이 최우선이고 오 번, 일 번, 이 번은 좀 나중에 해도 돼 하면 능력 있는 팀장이고 그, 아니, 다 중요해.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다 에이에스에이피야 하면 속으로 욕하실 거잖아요. 뭐야, 뭐 우선순위 없단 얘기네. 이런 <laughs> 생각이 드는 것처럼, 그러니까 모두가 프로토콜을 통제한다라는 거는 반대로 아무도 통제하지 않는다라는 걸 말을 하거든요. 그래서 비트코인 탈중앙화의 핵심은 보유랑은 아무 상관없습니다. 뭐 사토시가 뭐 막 절반 이상 갖고 있어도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게 아니라 전 세계에 분산되어 있는 사용자들, 즉 풀 노드들이 운영을 하고 있는데 누가 갑자기 튀어나와가지고 야 이거 이렇게 바꿔 저렇게 바꿔 이런 거를 못하는 거, 그게 비트코인 탈중앙화의 본질입니다. 당연히 발행량, 발행 스케줄을 포함하는 비트코인이 기본적으로 작동하는 규칙, 이거를 바꿀 수 없는 거, 그게 탈중앙화의 핵심이고요. 물론 뭐 이런 것도 있겠죠. 어떤 서버룸처럼 킬 스위치가 있는 게 아니라서 셧다운 자체가 불가능하다. 왜냐하면 풀 노드들이 워낙 여기저기 다 전 세계 어딘지도 모를 장소에서 다 돌아갖고 네트워크를 유지하고 있으니까 이런 것도 있지만, 가장 기본이 되는 탈중앙화는 보유량의 분산이 아니라 모두가 골고루 비트코인을 갖고 있느냐 안 갖고 있느냐 이게 아니라 비트코인 네트워크의 룰을, 규칙을 누가 관리하느냐, 이게 탈중앙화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에 이런 얘기 했잖아요. 아, 이게 좀 이해도 된다 그런 생각을 할 법한 게, 자, 왜냐하면 현대 금융화폐 시스템은 안 그렇거든요. 예를 들어 애플 대주주 누구 있죠? 예를 들어 뭐 버크셔 해서웨이도 애플 대주주 중 하나죠. 만약에 제가 애플 주식을 오십 퍼센트 넘게 갖고 있으면 <laughs> 뭐 그런 상황은 당연히 있을 수 없는 상황이지만 가정을 해본다면 제가 애플 주식을 많이 갖고 있으면 갖고 있을수록, 즉 보유가 저한테 집중화될수록 저는 애플의 대주주로서 애플이라는 회사 이 시스템에 제 영향력을 막 행사할 수 있겠죠. 야, 이거 이렇게 저렇게 뭐 이사진 바꿔, 뭐 씨이오 해고해, 막 이런 게 되겠죠. 비트코인 이전의 모든 시스템은 실은 이렇게 돌아가기 때문에 비트코인도 야, 저기 뭐 이제 블랙록이 수십만 개 갖고 있다, 뭐 마이클 세일러가 이십일만 개 넘게 갖고 있다, 어쩌고저쩌고, 그러니까 비트코인은 탈중앙화에 실패했다라는 약간 오해가 이해가 갑니다. 근데 그런 거랑 워낙 다른 거니까. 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는 뭐 이 룰에, 그러니까 법화 시스템의 룰, 당연히 한국에서는 이제 한국은행일 거고 뭐 정부 혹은 국가라고 표현할 수 있고, 결국 그 가장 큰 기축통화인 달러, 이거의 룰을 관장하는 사람이 누굽니까? 그 에프오엠씨 회의 들어가시는 그, 그분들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롬 파월 입에서 무슨 말 나오나만 우리가 다 지켜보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어, 보유는 아무 상관없다. 비트코인 보유가 중앙화되어 있으니 탈중앙화에 실패했다라는 주장은 비트코인이 아직 뭔지 모르고 어, 하는 소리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어떻게 보면요, 한 단계 더 나가서 보유가 어딘가에 집중화되는 거는 이미 예견되어 있는 일이에요. 왜냐하면 비트코인은 어떤 조작이나 개입, 인간 임의적 개입이 없는 자유시장 원리로 돌아가기 때문에 생산성이 증가되는 선택을 내가 내렸어요. 그래서 그거 갖고 비트코인을 많이 벌었어요. 그러면 내가 잘 지키기만 한다면 경제적으로 올바른 선택을 내렸기 때문에 보상을 받는 거고, 만약에 제가 어떤 투자를 했는데 실패했어요. 예를 들어 뭐 이게 물건이 잘 팔리겠지 하고 공장을 막 증설했는데 하나도 안 팔려서 이제 공장이 문 닫게 생겼다라고 했을 때, 지금의 시스템은 대마불사라고 해서 구제금융이 됐건 뭐 아무튼 도와주죠. 돈 찍어서 국민 세금으로 그런 거 쓰러지지 않게 도와주죠. 워낙에 파급력이 높으니까. 그래서 그 단기적인 안정성을 위해서 돈 찍어서 해결해 주지만 뭐 장기적으로는 당연히 훨씬 더 시스템의 불안정성과 변동성을 높이는 거죠. 그때그때 해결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반창고 붙이고 덮어두는 거니까.
이렇게 그 비트코인의 보유가 어, 더 빨리 알아챈 사람, 그리고 더 생산성 향상에 기여하는 어떤 경제 주체에 쏠리고 그렇지 못한 주체는 돌아가지 않는 게 어떻게 보면 당연히 예견되어 있는 일입니다. 일찍 비트코인 가치를 발견했거나 일을 열심히 해서 많은 소득을 올렸거나 올바른 투자 결정을 해서 자신이 몸담고 있는, 자신이 운영하는 회사의 이익을 증가시켰다면 경제적으로 올바른 선택을 한 것이니 내가 더 많은 비트코인을 가져간다. 내가 더 많은 돈을 가져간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아니 난 그건 싫고 뭐 구제금융 그런 거 해결하려고 나온 거라며. 그러니까 다 뭐 나눠 가져. 똑같이 다 이천백만 개 나눠 가져야지. 어떻게 어 먼저 발견했다고 더 그렇게 많이 가져간 게 어딨어. 뭐 이런 게 싫으시다면 네, 뭐 공평히 나눠주는 그런 곳으로 가시면 되죠. 그래서 어, 비티씨에 미친 사나이님 트윗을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transaction을, 그러니까 transaction 서명 경험이라는 게, 그러니까 내가 비트코인 transaction을 만들어서 비트코인을 실제 보내봤냐 이겁니다. 그러니까 비트코인을 열 번 미만으로 보내봤거나 아니면 개인 지갑조차도 없으면 비트코인에 대해서 떠들지 않는 것이 좋겠다. 비트코인이 뭔지 아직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이기 때문에 네, 이런 트윗이고, 네, 그래서 정리하면 비트코인의 탈중앙화, 이거는 프로토콜을 통제하고 규칙을 정하고 규칙을 따르고 하는 이런 것들을 함부로 갑툭튀해서 누가 마음대로 못하게 하는 거, 거기에 그 본질이 있다. 그래서 보유의 중앙화, 어, 보유가 쏠리는 거, 비트코인을 누가 더 많이 가져가고 누구는 더 적게 가져가는 거, 이거는 비트코인의 탈중앙화는 무관하고 오히려 자유시장 원리에 따른 자연스러운 결과일 뿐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네, 광복절 휴일 다들 잘 보내시고요. 또 하고 싶은 말 있으면 또 마이크 켜고 한번 떠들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Your A T M is safe, your banks are safe, there's enough cash in the financial system, and there is an infinite amount of cash at the Federal Reserve, an infinite amount of cash at the Federal Reserve.
An infinite amount of cash at the Federal Reserve.